어, 자, 이번에는 어, 뭘 할 거냐면요. Tangos라는 리듬. 이 플라멘코 하면 이제 뭐 열두 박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세 박자, 뭐 삼 박자, 사 박자짜리 저번에 이제 farruca라는 거 했었죠. Farruca. Farruca. 이거 말고 이제 요거보다 조금 빠른 tangos라는 리듬이 있어요. Tangos. 이게 어떤 거냐면 두 마디, 두 마디가 한 패턴으로 이런 건데, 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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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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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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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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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음. 첫 박에 액센트가 없고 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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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빠, 까, 빠, 빠. 이제 마지막에 약간 액센트가 있는 그런, 이게 뭐 템포가 이렇게 이 정도로 하기도 하고 좀 더 빠르게 하기도 하고, 근데 요거보다 느리게는 잘 안 해요. 요런 리듬이 tangos인데 이거 기타 어떻게 치냐, 요 por medio A 플라멘코로 하는데 첫 코드 B 플랫, 그 다음에 A 요거, 여기 미 라를 일 번 손가락으로 잡고 도샵을 이 번 손가락으로 잡고, 요게 A잖아요. 여기서 플랫 나인 합니다. 그래서 코드 요 두 개. 그러니까 요거는 계속 잡고 있는 거죠. B 플랫은 B 플랫, A, 플랫 나인. 그다음에 이제 오른손은 여러 방법이 있는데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두 개 indice하고 anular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, 저는 이 indice하고 medio를 사용해서 golpe를 anular로 하니까 첫 박에 golpe, 딴, 딱, 그 다음에 이제 up, 땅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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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게 보셨겠지만 이 엄지손가락이 이제 이게, 이게 돌아가면서 쳐야 되니까 이게 올라올 때, 올라올 때 이렇게 꺾여야 오 번 줄을 칠 수가 있죠. 올라올 때 안 꺾이면 이게 이 모션이 이게 안 되니까 으따다다 따다다 다 으따다다 따다다 다.
Golpe 따따따, golpe índice up, medio down, índice down. 요게 돌아가는 거죠. 따따따. 그래서 이런 리듬이 되는 거죠. 그다음에 이제 A로 바꿔야 되는데 뭐 요 두 마디만 하면 똑같은 리듬으로 이렇게 되겠죠. 기분을 한번 느껴보세요. 음, 빠빠빠빠. 이제 요게 기본 리듬이에요. golpe를 anular로 하니까 이, 만약에 이 두 개로 한다 치면 índice하고 anular하고 golpe 치고 바로 또 이게 하기가 저는 좀 이게 다른 사람들 잘 하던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golpe 치고 나머지 golpe 안 친 요 두 손가락 이용해서 이렇게 두 개로 하니까 조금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사람마다 좀 틀려요. 기본 리듬. 이건데 이제 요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살짝 이제 뭘 넣죠. 요런 식으로 이렇게. 자, 두 마디 패턴을 할 건데 처음에 한 다음에 일 번 손가락으로 파, 이걸 이 번 손가락을 여기서 떼어서 여기서 떼어서 hammering, 엄지로 pulgar로 apoyando. 그 다음에 이제 A로 바꿔야죠. 여기서 이제 리듬 바꿀 거예요. Pulgar índice죠. 하는데 índice가 이제 요거 한 줄 치는 거예요. 일 번 줄 할 때 요게 다 들어와. 그 다음에 일로 올라간 다음에 따가다단.
요 리듬 할 거예요. 이걸 이렇게 핀사로 걸어서 치면, 이렇게 걸어서 치면 좀, 좀 센 느낌. 안 걸고 그냥 들어와서 여기서 치면 흘러가는 느낌. 걸어서 치면 음, 두 가지 느낌을 다 이제 내줄 수가 있어야죠. 그래서 이제 Compás에 맞춰서 궁 빠까빠빠 one 빠빠빠 two 빠빠빠빠 요렇게가 이제 한 compás인 거예요. 사분의 사 박자 두 마디 응 빠빠빠 응 빠빠빠빠 으빠가빠빠가빠빠 으빰 딱따닥따. 아시겠죠? 읍, 읍 빠가바빠가밤 빠링장. 요게 약간 좀 이제 댐핑이 있죠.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빡, 빡, 빡 하나씩 나가는 거죠. 따가다 답. 오른손만 보면 음, 다가다다. 그 다음 어, C를 한번 갈 거예요. 처음에 이제 이거하고 이거 두 마디였잖아요. 음, 그래서 이 코드 두 개.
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음, B 플랫으로 갔다가 A, 한번 다시 B 플랫으로 갔다가 또 A, 그 다음에 B 플랫으로 갔다가 요 C 세븐 나인, 다시 B 플랫 A. 많이 쓰는 이제 코드 진행이에요. 여기가 이제 연장이 된 거죠. Compás에 맞춰서 한번 쳐볼게요. 오른손만 하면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어, Andalusian cadence 있었죠. 이게 A 플라멩코면 por medio면 어떻게 돼요? D 마이너 C B 플랫 A 되죠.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D 마이너 C 세븐 나인 일 번 줄 개방현 B 플랫 일 번 줄 개방현 A 플랫 나인. 그럼 요 진행으로 이제 하는데 D 마이너를 이제 rasgueado 하려면 육 번 줄에 걸어서 좀 누르거나 오 번 줄에 걸거나. 그래서 이제 요걸 집어넣을 거예요. Compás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.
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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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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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삼이일 Andalusian cadence에 그런 거 있죠. Secondary dominant D minor에서 C로 가는데 C로 가기 전에 G seven 한번 넣어주고 솔, 시, 파, 솔, 시, 파. 그 다음에 C 온 다음에 요 B 플랫 가기 전에 F seven. 그럼 이제 언제 넣냐? 마지막 박자에. 한 다음에 G seven은 이 엠에이로 해도 되고 아이엠으로 해도 되고, 저는 이걸 두 개 아이엠으로 하기 때문에 이것도 아이엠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맞지? 음. 그래서 이제 몇 개 했어요? 일 번 이거였죠. 이 번이 이제 이거였죠. 삼 번이 이거였죠. 그리고 사 번이 Andalusian cadence. 그 다음에 secondary는 오 번. 다섯 개 패턴 했네요. 순서대로 한번 쭉 쳐볼게요. 느낌을 좀 잘 들어보세요. 음, 빠까빠빠, 음, 빠빠빠, 음, 빠까빠빠.
자, 이런 겁니다. 마지막에 했던 거 cierre라고 하는데 일단 오늘은 요 다섯 개만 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갈게요.